안녕하십니까? 핵심만 짚어드리는 종목브리핑 5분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 슈퍼사이클이라는 단어가 가장 빈번하게 들리는 곳, 바로 조선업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선사 자체가 아니라 그 조선사들이 배를 만들기 위해 반드시 손을 잡아야 하는 필수 기자재 기업에 주목해보려 합니다. LNG선이 바다 위를 달리는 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기업, 바로 한국카본입니다. 단순히 배를 만드는 부품사가 아닙니다. 에너지 안보와 친환경 흐름, 그리고 최근 각광받는 방산 소재까지. 오늘은 한국카본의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냉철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한국카본을 이해하기 위한 첫 번째 키워드는 단연 LNG 보냉재입니다. 천연가스를 액체로 운송하려면 영하 163도라는 극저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해당 온도를 견디지 못하면 선박 강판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극한의 기술력을 요하는 시장입니다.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이 보냉재를 제대로 공급할 수 있는 곳은 사실상 한국카본과 동성화인텍 딱 두 곳뿐입니다. 완벽한 과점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건 전방 산업의 상황입니다. 국내 조선 3사는 이미 3, 4년치 일감을 확보해둔 상태이며 특히 고부가가치 선박인 LNG선 수주가 꽉 차 있습니다. 배를 만들기로 계약했다면 그 안에 들어갈 보냉재 발주는 확정된 미래나 다름없습니다. 즉 한국카본의 실적은 예측 가능한 성장이라는 측면에서 매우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건 역시 숫자일 겁니다. 과거 한국카본의 주가가 다소 정체되었던 이유는 원자재 가격 상승과 인건비 이슈 등으로 인한 이익률 훼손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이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저가 수주 물량이 해소되고 있고 원자재 가격이 안정화되면서 영업이익률의 개선세가 뚜렷해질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카타르 프로젝트와 같은 대규모 LNG선 발주 물량이 본격적으로 매출에 인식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매출의 볼륨이 커지는 동시에 수익성이 개선되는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한국카본을 픽한 이유는 단순히 LNG 때문만은 아닙니다. 시장에서 아직 저평가하고 있는 신사업 모멘텀 때문입니다. 사명에 카본이 들어가는 이유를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탄소섬유 기술입니다. 이 가볍고 강한 소재는 우주항공과 방산 분야의 핵심 소재입니다. 한국카본은 한국항공우주카이와 협력하여 무인기 부품 등을 개발하고 있으며 도심항공교통인 UAM 소재 시장에도 진출해 있습니다. 최근 K방산이 글로벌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무기체계가 고도화될수록 경량화는 필수입니다.
지금은 보냉재 매출 비중이 압도적이지만 향후 이 복합 소재 부문이 회사의 가치를 재평가받게 하는 핵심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리스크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수출 비중이 높은 만큼 환율 변동성에 민감하며 원자재 가격 추이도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한국카본은 확보된 미래인 LNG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소재 국산화와 방산이라는 성장 엔진을 달고 있는 기업입니다. 단기적인 등락보다는 긴 호흡으로 산업의 사이클과 함께 하실 분들에게 적합한 종목이라 판단됩니다. 오늘의 브리핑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종목 브리핑 5분이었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